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 속 한 젊은 왕의 이야기, 바로 유다의 왕 요시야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삶은 짧았지만 말씀이 그의 삶에 부딪혀 올 때 그 말씀이 어떻게 한 사람과 나라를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는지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요시야는 여덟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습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모두 우상을 숭배하며 나라의 영혼을 황폐하게 만들었던 암울한 시대였죠. 하지만 요시야는 달랐습니다. 그의 나이 열여섯, 그는 왕권을 쥐자마자 우상을 척결하는 개혁을 시작합니다. 십 년 동안 그는 나라 구석구석을 다니며 무너진 신앙의 터전을 다시 세웠습니다. 그렇게 십 년이 흘러 스물여섯 살이 되던 해, 요시야는 무너져가는 하나님의 성전을 보수하라고 명령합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성전 구석에서 먼지 쌓인 궤짝 하나가 발견되었죠. 그 안에는 놀랍게도 율법책이 들어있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잊혀지고 묻혀있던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제사장이 발견한 율법책을 왕에게 가지고 왔고, 요시야는 그 말씀을 낭독하게 했습니다. 활자화된 글자들이 그저 지식으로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한 구절 한 구절이 살아있는 칼날처럼 요시야의 심장을 꿰뚫었습니다. 그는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멀어져 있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조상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버리고 그 말씀을 외면했는지, 그 결과 이 나라가 왜 이토록 황폐해졌는지를 깨달은 것입니다. 지식에 불과했던 하나님의 말씀, 즉 로고스가 그의 삶에 부딪히자 개인적인 감동과 깨달음, 즉 레마가 되어 가슴을 치는 충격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요시야는 자신의 옷을 찢으며 통곡했습니다. 깊은 슬픔과 함께 진정한 회개가 터져나왔죠. 그는 곧장 여선지자 훌다에게 사람을 보내 그 말씀이 무엇을 뜻하는지 물었습니다. 훌다는 유다가 멸망할 것이라고 예언했지만 요시야의 진실한 회개를 보시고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재앙이 임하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말씀의 레마를 경험한 요시야의 개혁은 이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전의 개혁이 단순히 우상을 제거하는 물리적인 행위였다면 이제는 말씀에 기초한 영적이고 전면적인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는 백 년 전에 솔로몬이 세웠던 제단까지 모두 제거했고 온 나라 백성을 모아 율법의 말씀을 읽어주었습니다. 그의 명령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수백 년 만에 가장 성대한 유월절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나라를 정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라의 영혼을 재건한 것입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하나님을 따랐던 위대한 왕 요시야는 삼십구 세의 젊은 나이에 이집트 왕 느고와 싸우다 므깃도 평야에서 전사합니다. 그는 비록 짧은 생을 살았지만 율법책을 통해 살아있는 말씀을 만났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한 시대를 바꾼 위대한 종교개혁가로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오늘 우리의 삶에 부딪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레마로 받아들이는 깨달음이 있기를 소망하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칩니다.